안녕하세요. 고진역 도보 역세권 입지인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현장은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해 자연이 둘러진 쾌적한 환경에 자리했습니다. 세대당 한 점 사삼 대 주차대수로 주차 공간이 넉넉하여 주차 문제를 덜어냈습니다. 단지와 가까운 곳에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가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. 유치원과 어린이 공원도 생길 예정이죠. 고진역이 걸어서 두 분 거리에 있어 용인 대광로제비앙 입주민이라면 초역세권 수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. 기존 용인 경전철에서 분당선 이용 시 서울까지 한 시간이 걸리지만 경강선 연장 시 강남 수서역까지 삼십 분대 걸릴 것이 예상됩니다. 원스톱 생활 인프라로 지하철역 말고도 공원과 마트, 카페 같은 편의시설도 가깝습니다. 편의시설이 가까운 입지로 용인 서울병원과 터미널, 종합운동장 등 풍부한 인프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 홍보관을 함께 보시죠. 여기는 팔십사 호 타입으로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채광이 잘 들어오는 곳입니다. 현관을 열자마자 보이는 방은 자녀방으로 쓰기 좋은 침실이며 붙방이장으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. 팔십사 호 타입과 비슷한 구성을 가진 백십 호 타입도 있습니다. 여기는 거실로 맞통풍 판상형 구조라 환기에 우수한 평면입니다. 일체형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을 두어 동선 효율과 주방의 편의를 동시에 챙겼습니다. 주방 옆 다용도실은 세탁기나 건조기가 들어갈 공간으로 넉넉한 곳이기에 다양한 물품 수납이 가능합니다. 세련된 분위기의 안방입니다. 여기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있어 옷과 가방 등의 물건 수납이 편리합니다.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로 구성되었으며 활용도 높은 알파룸도 제공됩니다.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도 있습니다. 오백십 평 규모의 커뮤니티로 피트니스와 지엑스룸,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도 있습니다. 삼십칠 점 삼 평 규모의 도서관과 스터디룸도 있습니다. 외에도 소통이 이루어질 회의실이나 독서실, 입주민끼리 소통하고 휴식을 취하기 좋은 주민카페와 테라스가 마련됐습니다. 단지 바로 앞 경안천 수변공원이 있고 근린공원도 생길 예정이기에 더욱 쾌적한 공세권 단지가 되겠습니다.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착공되었으며 삼성전자도 착공 예정이라 반도체클러스터 주거단지로 직주근접 수요와 함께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주거단지입니다. 단지 바로 앞 녹지와 교통, 교육 환경이 조성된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이었습니다. 계약금 오 퍼센트로 중도금까지 무이자이기에 초기 자본금을 줄여 부담감도 함께 줄여주었습니다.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